안녕하세요. 태극도령 유튜브 채널입니다. 또 어, 이렇게 오늘 시간을 정해서 유튜브 방송을 촬영을 하는 날입니다. 지금 요 근래에 한 지금 한 삼, 사일 뭐 계속 거의 에, 처음에는 뭐 매스컴에서 이야기하기를 마른 장마라고 어, 이야기를 했었는데, 요 근래에 지금 한 삼, 사일 전부터 보면은 장마가 조금 늦게 에, 이제 온 것 같은, 에, 물론 장마는 그 전부터 시작은 뭐 됐었죠. 장마 시기는 시기였는데, 음, 그 장마 전선이 이제 올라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마른 장마로 이야기하다가, 어, 지금은 그 비의 구름이 한반도 상공을 에, 오락가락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라 삼, 사일 전, 뭐 사일 한 오일 전부터는 어, 거의 뭐, 어, 축축하게 에, 지금 온통 나라가 지금 다 젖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부산 쪽은 아주 물난리도 났다고 하는 뉴스도 봤고, 어, 중국은 더 난리가 났고, 더 심각한 난리가 났고, 어, 이제 중국이나 일본보다는 그래도 대한민국이 조금은 이, 그 물의 피해가, 장마 피해가, 어, 큰 편은 아닌데, 그래도, 어, 피해를 봤습니다. 부산 지역에. 음, 뭐, 침수된 차량도 있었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차가 이제 고장나죠. 어, 그래서 그 차주인은 아마 조금 타다가, 아, 이제 팔아버리는 경우가, 아, 많이 발생할 것이고, 침수 차량이 아마, 아, 중고차로 매물로 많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뭐 버릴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러다 보면은 또 운 없는 사람들은 그 차가, 아, 이제 침수 차량을 이제 구매해서 타고 다니다가 또 속 썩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마 그게 연관성이 다 있거든요. 비가 온 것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어, 그 부분의 일부가 이제 자동차가 이제, 에, 물에 잠기면은, 어, 뭐 고철로 뭐 그거를 팔아먹을 것이 아니니까 중고차로 이제 팔겠죠. 어, 돈을 날려버리는 건 안 되니까, 돈을 회수해야 되니까, 이제 파는 거죠. 어, 근데 그거를 이제 사간 또, 어, 중고차를 새로 구입한 사람은 속을 썩게 마련인 것이고, 당연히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사, 사시는 분들은 아마 조심해서 타야 되고, 어, 중고차를 사시는 분들은 또 이제 속 썩을 가능성이 좀 매우 높아요. 음, 뭐 손을 봐야 되고 신경 써야 될 시점에서 팔아버리기 때문에, 에, 거의 뭐 대부분은 뭐 돈이 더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이 건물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좀, 어, 비가 이제 그 폭우로 오기 때문에, 게릴라성 폭우로 오기 때문에, 음, 물이 갑자기 불어나는 현상에 대비해서 이 하수구나, 아, 이런 또 건물 같은 거, 어, 세울 때 그런 부분까지도 고려를 해서 앞으로는 건축물을 지어야 될 것 같고요. 하수구도 배수가 원활히 될 수 있도록, 어, 빠져나갈 수 있도록, 어, 도로를 만드는, 어, 도로교통공단 쪽에 해당이 되나 뭐 국토건설 쪽에 해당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두 부서가 다 맞는 곳이에요. 국토건설, 도로교통. 어, 그쪽 부분에서 종사하시는 공무원님들은, 어, 신중하게, 에, 폭우, 게릴라성 폭우에 대비해서 건물을 허가를 내주고 지어야 되고, 하수구 같은 거를 항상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항상 보면은 무슨 일이 터져야지 가서 점검하고 뒷북을 칩니다. 아, 이 대한민국 공무원들 특징들이, 예, 무슨 사건 터지기 전에는 그냥 안일하게 있다가 그냥 월급만 받으면 되니까 월급만 꼬박꼬박 나오면 그냥 출근했다가 저녁 때 시계불알처럼 퇴근해서 뭐 쉬다가 뭐 대부분 조금 그렇게 하는 것으로 저는 느꼈습니다. 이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은 뭔가 이런 일이 터졌을 때 무슨 일이 발생이 되는 거 보면 대부분 보면 뒷북, 뒷북 처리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미리 선수 쳐서 대비하고 막는 거를 별로 못 봤어요. 그러면 안일하게 생각을 했고 신경을 안 쓴다는 거거든요. 어, 예측을 해야 되거든요. 야, 올 장마에 비가 많이 올 수 있는데 장마철에는 항상 비가 오는데 어디 막힌 곳은 없나, 침수된 곳은 없나, 배수는 잘 되고 있나, 어? 한번 점검해 보시오 라고 저는 노, 그런 쪽 연관되어 있는 직책으로 제가 높은 곳에 있으면 부하 직원들을 잡을 사람이야. 나는 좀 내 밑에 있는 부하 직원들은 좀 피가 나겠지. 예? 싹 다 잡어 그냥. 어? 그냥 뭐 이 조를 편성해서 계속 순찰을 시키고 점검시키고 뭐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퇴근을 한 시간씩 예, 미루더라도 어, 아, 공무원들은 국민들의 세금을 가지고 월급 받아 먹는 직업들 아닙니까? 어, 그리고 이 형사님들 보면은 이거 특히 사이버 수사과도 그렇고 어디도 그렇고 제가 이제 그쪽에 볼 일이 좀 있어서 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칼퇴근이에요. 그냥 여섯 시 되면 그냥 칼퇴근이야. 뭐 그분들도 나름대로 뭐 고충도 있다고 하는데, 어, 이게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개인적인 회사 다니는 사람들보다는 엄청나게 편합니다. 이, 이 경찰 공무원, 이 경찰청에서 일하는 형사님들 엄청나게 편하게 일하는 것으로 제 눈에는 보였습니다. 힘든 게 별로 없어. 근데 이제 잠복 근무하고, 어, 이런 그 특수 형사님들, 에, 무슨 뭐, 어, 강력범죄를, 에, 이렇게 다루는 <laughs> 형사님들은 좀 피곤할 수도 있어. 야근도 해야 되고. 근데 이 사무직을 하시는 형사들은 엄청 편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냥, 어, 이렇게 보면 일거리 그냥 오는 대로 그냥 처리하고 뭐, 어, 시간 되는 대로 불러서 조사하고 검, 검찰에다 넘기고 뭐, 어, 그렇게 하는 걸 봤을 때, 에, 좀 어렵게 일하는 것 같지는, 음, 않았습니다. 아, 일반적인 전체적인 직업군으로 봤을 때. 아, 그래서 이 공무원들은 좀 너무, 어, 심하지 않게 너무 편하게 일하고 있지 않나, 어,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왜냐하면, 어, 매우 힘들게 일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뭐 국민들의 세금을 가지고 월급을 받아서, 어, 생활하고 먹고 살고 있으면 그만큼 국민들이 피해가 오지 않도록 미리 선수쳐서 점검하고, 어, 이렇게 관리하고 체크를 해야 되고 하는데 보면은 꼭 말썽이 납니다. 아, 그리고 이거, 어, 건물 같은 거 허가 내줄 때도, 어, 전문가들하고 이렇게 좀 대화를 해서 건물도, 어, 이렇게 세우고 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뭐 부산에 뭐 제일 뭐 높은 아파트, 좋은 아파트, 뭐 해운대에 있는, 음, 거기 지하 주차장도 물에 침수가 됐다고, 어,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거기에 좀 살만한 사람들이 아파트값이 비싸서 전망 좋아서 거기 들어가서 살았을 건데 거기 지하에다 주차했던 차들은 다 잠긴 거야. 그거 누가 이거 보상해 줄 거냐고요. 그러면 그 물이 안 차게끔 차단을 시키고 배수로를 원활하게 뚫어놓든지 그 지하 주차장에 물이 안 들어오게끔 신경을 쓰고 연구를 해서 그 건물을 세웠어야 되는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 건물의 지하 주차장에는 물이 찼습니다. 그러면은 어, 완벽한 시공이 이루어진 건물은 아니다 라고 저는 어, 그냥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냥 막 진 거지. 뭐 지하 주차장에 물이 찰 정도면 그냥 그 나머지 부분은 얼마나 신경을 써서 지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입니다. 아, 아무리 비가 와도 이런 그 아파트나 그런 큰 건물에 지하 주차장까지 물이 차는 일은 없어야 되거든요. 절대로 없어야 되거든요. 그런 것까지 연구해서 건축을 올려야지 전문가지. 그거를 예측을 못하고 건물을 세워서 거기에 살고 있는 세입자들이 피해를 받다, 재산의 피해를 받다는 것은 어 그냥 대충 음, 연구인들, 전문가들이 투입되지 않았다. 아, 좀 어, 투입됐다 하더라도 깊게 심사숙고하지 않고 건물을 지었다라고 볼 수밖에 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일이든 모든 일은 결론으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결론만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무슨 일 터지면 잘못했다, 어, 미리 대처를 안 했다, 어, 무조건 그거잖아요. 판단 잘못하고 대처를 안 했기 때문에 물이 차고, 어? 차가 침수가 되고 집들이 이렇게 들어차고, 물론 이제 옛날에 이렇게 게릴라성 호우가 없었던 시절에 지었던 건물들은 어쩔 수 없죠. 뭐 이런 것까지는 예측을 할 수 없는 자연, 그때는 이런 환경이 아니었으니까 그냥 비가 와도 그냥 꾸준히 와서 이렇게 흘러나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폭우처럼 막 꽉가스로 쏟아 붓는 것처럼 꽉 집중호우로 오기 때문에 물이 갑자기 불어나서 옛날 건축공법으로 세웠던 집들은 찰 수밖에 없죠. 그래도 그럼 주변에 뭔가 물 수로, 어, 수로, 어, 길, 어, 물의 길이죠. 물길. 물길을 잘 잡아 놔야죠. 어. 옛날 탓하고 핑계대고, 아, 옛날에 지어서 그래, 여기는 어쩔 수 없어 할 수는 없잖아요. 아, 이거 옛날에 지었는데, 아, 이거 위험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물이 원활하게 빠져나가게 할까? 그거를 연구를 해서 뚫어놨어야 되거든요. 원활하게 빠지게끔. 근데 어쨌거나 그거는 뭐, 어, 집주인들이 할 수는 없는 거고, 어, 어, 나라에다가 그 재산세를 왜 납니까? 국민들이 재산세를 왜 내요? 집 있는 사람들 다 재산세 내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각자의 그 건물, 집들이 온전하게 살 수 있고 보존될 수 있도록 나라에서 관리를 해줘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럼 그 물에 침수돼서 집이 재산이 파손되면 안 되죠. 이거는 어 제가 볼 때는 어 국가의 책임이다. 그리고 국민들 세금으로 먹고 사는 국민들의 책임이다. 저기 공무원들의 책임이다. 그 공무원들은 국가에서 기용한 인력들입니다. 아, 각자 개인으로 볼 때는 국민이고 뭐 옆집, 뭐 이웃집일 수도 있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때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데리고 있는 인력들이고 국민들 세금을 가지고 먹고 살기 때문에 에, 나라에서 잘못했고 어, 그 공무원들이 신경을 제대로 못 썼다. 어, 그냥 자연재해라고 핑계대기에는 어, 조금 음, 난감하다. 어, 자연재해도 예측을 해서 대처를 하고 방지를 하고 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문가가 있고 박사가 있고 그렇습니다. 어, 그 사람들이 뭐하러 그런 공부를 하겠습니까? 어, 다 세상은 필요에 의해서 사람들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을 드리는 거는 뭐냐면 이제 각자 이제 알아서 대처하고 조심하는 인생을 살아서 건강도 챙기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도 보존하고 자동차도 잘 관리하고 사고 안 나게 오랫동안 지니고 어, 이렇게 어, 탈 수 있어야지 재산이 보호가 되는 거거든요. 자동차가 사고 난다든지 물에 잠긴다든지 집이 침수된다든지 뭐 비가 이렇게 새가지고 뭐 이렇게 부서진다든지 하는 거는 인명 피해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에, 좀 매우 위험한 거고요. 그래도 이제 국가적으로 봤을 때 에, 중국, 일본보다는 대한민국이 피해가 아, 큰 편은 아니다. 아, 그렇게 에, 제 눈에는 보였습니다. 아, 어쨌거나 그래도 이렇게 이제 습도가 높고 어, 장마가 연속해서 어, 축축하죠. 다 젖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옛날에 지었던 콘크리트들은 견고하지 못해요. 옛날 그 구멍 뚫린 그 콘크리트 있습니다. 거기에는 물이 들어갑니다. 아, 스폰지에 물 배듯이. 그럼 축축하게 젖어 있기 때문에 오래된 담벼락 같은 게 그냥 잘못하면 부서지든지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면 그냥 푹 하고 무너질 수도 있고요. 왜? 오랫동안 이렇게 젖어 있으면 그 걔네들이 그 옛날 콘크리트 그거 벽돌, 옛날 벽돌이죠. 그거는 힘이 없거든요. 그냥 뭐 막대기 갖다가 푹 찔러도 이렇게 푹푹 들어가요. 그거. 그런 거는. 근데 요즘에 이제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엄청 견고하죠. 어, 빨간 벽돌 같은 거를 썼다든지 하는 그런 이제 건물들은 좀 튼튼하고 견고한데, 옛날에 지었던 그 벽돌로 시공한 그 집이나 건물들은 아주 이럴 때 그냥 무너지거나 부서지거나 어, 이렇게 쓰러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어, 장마가 지속된 다음에 장마가 끝난다고 하니 예, 앞으로 남은 장마 기간 동안 어, 각자 여러분들 건강과 재산상에 큰 피해가 없도록 어, 좀 조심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태극도령이 입 바른 소리, 넋두리, 예, 바른 소리, 옳은 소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이게 누구한테는 기분, 기분 더러운 얘기거든요. 이게 제가 하는 얘기가 누구한테는 아, 저놈의 인간, 저 새끼 저거 쓸데없는 인간, 저거 쟤 되게 잘난 체하는 소리 하고 있네라고 들릴 수도 있습니다. 어, 제가 입 바른 소리를 했거든요. 어, 뭐 나라 탓이네, 공무원 탓이네, 뭐 미리 예측을 안 했네, 이런 소리 누군가는 되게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이지요. 사실이지. 어떻, 어떻게 합니까? 어? 모든 공무원들이 이럴 때는 신중하게 좀 어, 바쁘게 좀 국민들을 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국민들이 내는 세금 갖고 먹고 살잖아요. 그렇게 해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이, 제 같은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 이 막 기분 나쁘게 들을 이, 얘기가 아닌 거예요. 가슴으로 받아들여서, 어, 따끔한 충고의 말로 받아들여서, 어, 국민들이 피해보는 국민들이 없도록 보호해줘야 될 의무가 나라에 있고, 어, 국가 공무원들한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좀 신경 안 쓰고, 어, 정신이 나태하고 늘어져 있는 공무원, 공무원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냥 시계불알처럼 출근했다가 시계불알처럼 퇴근해서 월급 날짜만 기다리는 공무원들 엄청 많습니다. 예. 물론 나름대로 고충은 있다고 하는데, 예, 물론 뭐 국민들 세금을 가지고, 어, 그렇게 먹고 살려면은, 어, 뭐 그거는 고충이라고 볼 수는 없죠. 그 정도는 당연히 이렇게 이겨내고, 에, 이렇게 신경 써줘야 될, 에, 직책이고, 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국민 여러분, 태극도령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각자 조심해야 돼요. 공무원들 믿을 필요가 없어요. 공무원들이나 이 나라는 국민이 뭔 일이 터졌을 때나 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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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와서 그냥 좀 신경 쓰는 척하지, 미리 나서서 방어해주고 막아주는 경우는 인력도 부족한 것 같고, 어, 좀, 어, 안 그렇습니다. 각자 조심해야 되는, 어, 세상입니다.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이 복지국가라고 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 그것은 경제적인 이유여서 그런지 정신상태, 멘탈적인, 음, 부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저는, 어, 사고방식이 좀, 어, 이렇게 좀 썩어 있는, 어, 어, 문제라고 봅니다. 저는, 어, 좀 인간성의 좀 부실화, 아, 좀, 음, 그런 현상이라고 봐야죠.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누구를 믿고 뭐 있겠습니까? 각자 자기 집은 자기가 챙기고 조심하고, 자기 자동차도 자기가 관리하고, 비가 오는 것 같다 하면 여기가 물이 셀 것 같은가 안 셀 것 같은가 좀 한 번쯤 이렇게 좀 한 번쯤은 더 생각해보고, 어, 해야죠. 그리고 무슨 일 같은 거 할 때도 여기가 사고가 날 수 있나 안 날 수 있나, 어, 사고가 예측이 될 수 있나 안 될 수 있나 미리 좀 분석도 좀 한번 해봐서, 어, 나쁠 건 없거든요. 어, 어. 아무튼 각자, 아, 조심하자는 차원이었고, 어, 이렇게 좀 습도가 높고 이럴 때는 음식도 부패가 빨리 됩니다. 빨리 썩어요. 어, 빨리 썩고 냄새나고, 빨래도 빨아도 냄새가 납니다. 특히 면티 같은 거, 면 양말 같은 경우는 탈수를 쫙 해서 말리지 않으면은 마르면서 그게 냄새가 나서 이상한 꼬질꼬질한 된장 냄새 비슷한 청국장 냄새, 연한 청국장 냄새 같은 게, 예, 나서 그 옷을 또 빨아야 됩니다. 아, 이렇게 습도가 높을 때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빨래할 때도 역시 그런 것까지 한 번쯤 신경 써서, 어? 아주 그 물을 쫙 빨아내서 널은 다음에 연한 바람으로 선풍기 바람을 살살 쏘여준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빨리 건조해서 입는 게 좋겠죠.
아무튼 뭐, 어, 태극도령의 이런 소리 저런 소리 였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